TV, CF, 라디오 CM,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1등 제품을 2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
칼 바르트의 교회 교의학 1-1 네 번째 항목 삼중적 형태에서의 하나님의 말씀. 지금 읽어드린 것은 박순경 교수가 번역한 것입니다. 우리가 또 처음 paragraph, 처음 문장에 도달해 있습니다. 그래서 박순경 교수님이 번역한 것을 한번 읽고 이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선포를 선포로 만들고 그럼으로써 교회를 교회로 만드는 그 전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것은 성서에서 예언자들과 사도들의 말에서 증언되며 이들에게 그것은 근원적으로 또 일회적으로 단번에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 말해졌다. 입니다. 이것은 이제 네 번째 항목에 있는 전체 주제의 문장입니다. 그래서 칼 바르트의 그런 이제 모든 것을 이제 섹션, 항목으로 이야기를 전개하는 것이 특징이죠. 우리는 1부, 2부, 3부 이렇게 하는데 여기 1부, 2부에서도 섹션으로 모든 이야기들이 전개가 됩니다. 그래서 그 주제의 주제 문장을 한 시간 한 꼭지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 항목에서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바르트의 사상이 드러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고 어렵다고도 봐야 합니다. 그러나 이제 이것을 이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어떻게 그것이 됐는지를 금방 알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내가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내가 어떻게 그리스도인이고, 또 어떻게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어가는지 이 과정에 대한 면밀한 자기 이해가 있지 않으면은 타인의 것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이 바르트를 공부하면서 제가 느낀 점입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그에 대해서 한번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바르트에 대한 글을 쓸 때도 왜 우리가 바르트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는 결국 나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칼 바르트를 이해하지 못한다. 이렇게 결론이 <laughs> 났습니다. 그래서 내가 누구인지를 정확히 알아야 하는데, 보통 사람이 내가 누구인지를 말하지 않고, 말하고 싶지 않고 내가 좋은 사람이라고 인정을 받고 싶은 그러한 욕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칼 바르트의 신학을 잘 분별하지 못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어떤 강의, 칼 바르트의 강의를 들으면서 난 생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칼 바르트의 견해를 쭉 읽어갈 때 바르트 신학을 이해해보자, 이런 것이 중요한 훈련 아니겠습니까? 이해가 된 부분에서 우리가 바르트 신학을 또다시 평가해보자, 이렇게 하는데, 그때 이해할 때 어떤 식으로 이해할 것이냐, 이것을 제가 여러분한테 준 것은 부정적인 자세에서 이해할 것이냐, 긍정적인 자세에서 이해할 것이냐, 이것을 결정을 해야 한다 것이죠. 중간자적 자세에서 이해한다고 하는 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저는 이제 부정적인 자세에서 바르트의 신학을 이렇게 읽고 있는 그러한 학생이죠. 다른 분들은 긍정적인 자세에서 바르트를 읽어내려고 하는 학생들이 있겠죠. 그러면 두 사람이 만났을 때 왜 긍정이고 왜 부정이냐, 이거에 대한 논증은 또 다른 논증인 것입니다. 거기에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죠. 기독교란 무엇인가? 이 정의가 또 필요한 것이죠. 기독교라는 것 정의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 정의가 다른 형태의 두 기독교가 만나서 두 정의가 다른 두 기독교가 만나면 그 두 기독교는 한 기독교겠습니까? 두 기독교겠습니까? 두 기독교인 것이죠. 기독교가 여러 가지 있지만 정의를 다르게 내린 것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기독교를 뭐라고 정의를 내리는 사람이냐면, 기독교는 죄사함과 영생의 종교라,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이 칼 바르트의 교회 교의학을 탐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칼 바르트가 죄사함의 교리를 어떻게 하고 있고 영생의 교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에 대해서 존중이 있는지 무시하는지, 이런 것이 저에게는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리고 그 죄사함을 이룬 구주가 예수 그리스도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근거해서 영생이 이루어지니까 또 예수 그리스도를 그런 식으로 보는지 한번 탐구해 보는 것이죠. 근데 제가 지금까지 볼 때는 칼 바르트는 모든 사상의 중심체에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놓으려고 하는 그러한 학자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 중심적이다, 이렇게 하는 평가를 제가 박사 논문을 쓸 때는 그런 식의 인식의 중심점이 있기 때문에 중심적이다, 이렇게 평가하는 것은 온전하지 않다, 이런 식의 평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중적 형태에서의 하나님의 말씀, 이러한 매우 발트적인 이제 방향으로 들어갈 때 좀 더 어렵지만 한번 자기의 것을 체크를 해 보시죠. 왜냐하면 우리는 삼중적 형태의 하나님 말씀이란 말을 쓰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바르트가 새롭게 제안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을 보면 이제 박승경 교수님, 이제 우리가 칼 바르트의 번역자들이 번역을 잘 해주고, 또 저 같은 미말의 그 시골 목사는 이렇게 보면서 공부를 하는 학생인데요. 우리가 의자라는 것이 상당히 조심스럽게 사용해야 될 문장입니다. 그 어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고적으로 의자를 많이 빼는 것이 우리 한국적인 언어 표현에 부합된 것이죠. 우리가 일본식 언어들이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그 중에 제가 가장 <laughs> 현재 우리 생활에서 하는 것은 야채라는 것입니다. 야채가 일본식 표현이고 우리나라 표현은 채소죠. 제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러한 우리 한국식의 언어 사용을 하는 것이 매우 좋죠. 채소란 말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야채란 말을 많이 사용해서 한국의 고유한 소리가 사멸될 수도 있거든요. 이게 채소라는 소리를 많이 해주는 것이 좋고요. 이런 의자라는 것도 일본의 그 문서들을 번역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것이 많거든요. 많았거든요. 공과 계열은 거의 다 그렇다고 봐야 되고요. 그때 오는 표현이 의자 표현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의자 표현을 넣어야 되겠지만 우리가 본래 한자를 사용하는 그러한 한자 문장을 많이 사용했잖아요. 거기에는 이제 의자가 들어갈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고유의 한글 문장에는 의자가 될 수 있는 대로 많이 들어가지 않는 것이 좀 더 좋겠다. 근데 여기는 이제 전형적으로 of죠. 영어로는 of죠. 그러한 것을 그대로 넣어서 번역하는 형태들이 나타난 것입니다. 나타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laughs> 의자에 대한 것이 삼중적 형태에서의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형태에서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되는데 의자가 들어가서 약간 훌륭하신 번역자, 교수, 학자지만 그런 식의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믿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바르트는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 된다 이렇게 주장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한국 교회는 성경을 굉장히 소중히 하고 사랑하는 그러한 교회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 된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거부감을 지금도 느끼고 있다 생각합니다. 어마어마하게 처음 들어왔을 때, 이 신학이 1950년대에 들어왔을 때 그것 때문에 심각한 위기를 맞았고요. 그 50년이 지난 지금에도 한국교회는 아직까지 그것에 저항이 있어요. 그만큼 우리 한국교회가 성경은 하나님 말씀이다, 이것을 굉장히 사랑하는 그러한 매우 좋은 교회입니다. 근데 칼 바르트는 하나님 말씀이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죠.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다 이렇게 하는 것은요, 계시 방식의 차이거든요. 그래서 계시가 무엇이냐 이런 거에 대해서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주장이에요. 그런데 칼 바르트는 그럼 계시는 무엇이냐? 계시는 발생한다. 성경은 하나님 말씀대로는 계시는 발생했다, 있었다. 그런 칼 바르트는 계시는 일어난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두 개의 견해가 아주 상반되는데 여기서 그 말이 등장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전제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전제가 선포가 나오잖아요. 선포가 교회를, 선포가 선포를 만들고 교회를 교회를 만드는 그 전제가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이 문장이 상당히 어렵고 애매한 문장이죠. 중요한 단어는 선포하고 교회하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 나왔고요. 그러면 교회가 교회를 만드는 것은 뭐가 만들겠습니까? 전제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만드는 것이죠. 선포도 누가 선포를 만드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를 만든다. 이런 식의 문장이에요. 그럼 이 문장이 맞냐 틀리냐 이렇게 생각해 보면 교회를 만드는 것은요, 본래 우리 전통적으로 교회를 만드는 것은 교리라고 했고요. 좀 더 우리가 액티브하게 표현하면 복음 선포로서 교회를 만들고, 교리가 교회를 만들고, 또 교회의 표지가 교회를 만들고, 그래서 교회의 서고 넘어짐의 조항이라는 말을 우리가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교리는 삼위일체와 그리스도교 양성교리, 그리고 우리는 개신교이기 때문에 이신칭의 교리까지가 교리예요. 그래서 이 교리가 교회를 교회로 만드는 그러한 조항입니다. 근데 바르트가 여기서 그걸 바꾸는 거예요. 무엇으로 바꾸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제를 교리가 교회를 세운다, 복음이 교회를 세운다, 이러한 전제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교회를 세운다, 이런 식으로 바꾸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교회를 만든다 하니까 상당히 마음에 솔깃하신가요? 그러면 분명한 것은 그 전에 있었던 교리가 교회를 만든다, 이것은 빠지는 것이고요. 복음 선포 교회를 만든다, 이것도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가 선포하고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딱 이렇게 묶어진 것입니다. 이 전제라는 것은 뭐겠어요? 증명할 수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바르트는 증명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 교회를 세운다, 이건 증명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전제로 세우고 모든 것을 하겠다, 이러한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교회는 어떻게 세워졌나요? 복음을 선포하면서 교회가 세워진 거죠. 사도행전 2장에 나타나는 것은 사도 베드로께서 복음을 선포하고 거기에 사람들이 와서 회개하고 3,000명이 세례를 받으면서 교회가 세워진 거 아닙니까? 그래서 교회가 세워진 게 뭐냐? 복음 선포라. 그때 뭘 선포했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시고 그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시고 너희에게도 성령을 보내신다. 이렇게 설교한 것 아닙니까? 그것이 복음 선포예요. 그것이 교리거든요. 다른 게 아니고 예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이 교리예요. 그래서 복음 선포가 교회를 세우고 교리가 교회를 세운다는 것은 사도행전 2장에서 근거해서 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제 바르트는 자기가 전제를 세웠어요. 우리는 통상 교리를 말할 때 사도행전 2장에서 한 그 사도 베드로의 행위, 구약성경을 읽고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께 성취하시고 이루신 것에 대한 행위를 근거해서 교회는 복음 선포로 세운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바르트는 하나님 말씀이 교회를 세운다라는 전제라는 것이죠. 전제는 말했듯이 증명할 수 없는 것입니다. 자기가 확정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느 글에서는 이렇게 쓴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공교회의 가르침을 따를 것이냐, 개인이 전개한 신학을 따를 것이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 지금 현재 칼 바르트가 이 내리는 전제는 혼자 내린 전제예요. 그러면 개인이 개진한 신학을 따를 것이냐, 아니면 공교회가 만든 신학을 따를 것이냐, 이렇게 생각을 해야 균형적인 것이죠. 바르트의 생각이 공교회적인 생각은 아닙니다. 공교회가 협의한 적은 없거든요. 바르트의 신학을 천주교의 칼 라너라는 신학자가 채용해서 로마교회에서는 제2 바티칸 회의를 만들었죠. 그때 기본적인 신학 베이스가 칼 바르트의 교회 교의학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칼 바르트의 신학은 크고 놀랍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개인이 했다는 것입니다. 개인이 스스로 전제를 세팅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개인이 세팅한 이 증명할 수 없는 전제에 동의할 것이냐? 이것은 이제 독자들이 또 결정을 해야 되겠죠. 저는 공교회가 결정한 것을 믿고 교회의 가르침을 믿고 교회의 가르침을 전하는 그러한 목사입니다. 그래서 개인의 가르침이 공교회의 가르침과 다를 때는 공교의 가르침을 따라야 하고, 개인의 가르침이 공교의 가르침을 공격할 때는 공교의 가르침을 지키려고 변호하려 하는 것이 목사의 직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칼 바르트는 자기가 전제를 세우는 것이죠. 우리의 전제는 공교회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잘 이해해서 신학 문장으로 만들었고 그 신학 문장으로 교회를 지킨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말로 교회의 주인, 교회의 머리로서 경배의 대상으로서 바로 설 수 있기를 바라고 사역하는 그러한 목사가 저고요. 칼 바르트는 예수 그리스도를 인식의 정점, 인식의 수단으로 삼아서 활용하는 그러한 사람이고요. 그래서 이 칼 바르트 신학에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많이 등장합니까? 그러나 그 모든 것은 인식의 수단으로서죠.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는 경배의 대상으로서, 그러니까 큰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장은 그것은 성서에서 예언자들과 사도들의 말에서 증언되며 이들에게 그것은 근원적이고 이례적으로 단번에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 말해졌다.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앞에 선포가 나왔죠. 그 다음에 사도의 증언이 나왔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이례적인 계시, 이것이 삼중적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선포를 설교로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사도들의 기록, 증언이 기록이거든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진짜 계시, 하나님의 행위, 이 세 개를 삼중적인데, 그래서 이 행위와 증언과 설교가 하나다. 이런 것이 칼 바르트의 기본적인 생각으로 지금 판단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간과하고 있는 것은 설교와 성경의 증언과 하나님의 행위를 동일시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칼 바르트의 아주 위험한 것입니다. 설교와 성경이 동일한 권위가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칼 바르트는 지금 삼중적이니까 동일하다고 보는 거예요. 칼 바르트가 설교를 강조해서 설교를 강조한 학자다 이렇게도 평가하는데 설교를 강조했죠. 왜냐하면 선포를 계속 말하니까. 근데 이 선포가 무엇이냐고 말했을 때는 이 선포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 수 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을 수 있다. 그것은 어떠한 소리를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이 임의적으로 작동한다. 이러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것이 선포가 선포가 되는 것이겠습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죠. 복음을 선포할 때 성령의 감동과 감화로 그 청자가 은혜를 받을 수 있다. 복음이 선포되지 않으면 성령의 감동과 감화가 작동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선포에서도 이 복음 선포에 대한 이해가 아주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 선포라는 것을 했기 때문에 설교를 강조했다 이렇게 평가하면 안 돼요. 이 선포는요, 그러면 진짜 선포는 자기 마음대로 해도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인간의 행위에 제한받지 않으니까. 바르트의 견해대로 하면. 그러니까 자기가 개소리, 소소리, 말소리 다 해도 거기서 하나님이 역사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다는 것이 지금 전제라는 거예요. 그럼 그게 선포가 된다는 거죠. 아무리 내가 복음을 선포해도 하나님 말씀이 역사하지 않으면 복음 선포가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말이 맞는 것 같지만 위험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예언자들이라는 것은, 예언자로 번역한 것은 이제 우리는 선지자라고 하죠. 선지자, 신학 하신 분들은 다 예언자로 해요. 우리가 성경에는 선지자로 해놨죠. 선지자들과 사도들이 기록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한 형태예요. 칼 바르트 보면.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이 그에게 말했다는 것에 대한 증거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거기서 조건이 뭡니까? 근원적이고 일회적이다. 이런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거기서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경의 가치는 없는 겁니다. 바르트 일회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성경에서 하나님 말씀이 된다라는 것은 성경 똑같은 거죠. 성경을 막 읽다가 갑자기 하나님 말씀이 역사에서 감동과 감화가 있으면 그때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그때는 사도가 받았던 그 계시와 다른 계시가 되는 거죠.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성경의 텍스트 좌우 문맥을 살펴서 그 문맥의 의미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드러나는 거죠. 문맥과 관계에서 문맥과 떠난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혹시라도 감동과 감화가 있을 때는 그것은 청자에게는 유효할지 몰라도 전달자에는 실패예요. 문맥을 떠난 말씀을 전하면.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경을 읽고 성경을 이해하고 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그 메커니즘에 있는데 바르트에게는 그런 게 모두 사라지는 겁니다. 자기 임의대로 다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바르트에게 그래도 이 사람이 보수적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발생했었다. 하나님의 말씀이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주장하는 것이 독일에서 보수적으로 느껴지게 만드는 겁니다. 아예 없다고 말할 수도 있잖아요. 하나님 없다고 무신론자가 많잖아요, 유럽에. 거기 우리가 영국에는 무신론 광고를 한 그러한 버스 광고도 우리가 봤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이 없다, 없다 이렇게 되고, 또 더 그것은 인간이 하나님이 되어야 한다 이렇게 주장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laughs> 우리 사람이 못할 말이 어디 있겠어요? 우리 주일학교 때 우리 어린이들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는 누구예요? 이렇게 물어보는 것이 우리 인간의 기본적인 호기심이잖아요. 그것은 우리나라 사람하고 물어본 게 아닙니다. 유럽에 있는 아이들도 다 그렇게 물어봤습니다. 하나님이 아버지면 그 아버지의 아버지는 누구고, 예수님이 아들이면 예수님의 어머니는 누구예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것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질문을 한다 이거죠. 그럼 굉장히 순수하고 보수적인 것이죠. 그러나 칼 바르트가 하나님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이 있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행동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바르트에게 중요한 것은요, 행동하는 하나님이에요. 존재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이 아니고요. 그래서 칼 바르트의 그것이 아주 중요한 개념이죠. 그것은 이제 제 앞에 우리 선배님이신 김성삼 박사님이 논문을 써가지고 그걸 증명을 했죠. 바르트 책을 읽으면서 그분도 교회교의학 1-1권을 하면서 바르트에게 하나님은 행동하는 존재다. 행동하는 그 행동이다 이거죠. 이 존재라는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있느냐 없느냐 상당히 어려운 말입니다. 그래서 계시가 있었다는 거죠. 계시는 뭐냐면 하나님의 행동이에요. 하나님의 존재가 아니고.
그것이 칼 바르트의 사고 구조의 형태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글을 보면서 그 사람의 사고 구조를 탐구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들도 글을 쓰면 자기 사고 구조가 나타나는 글이 좋은 글이에요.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다. 이것을 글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되죠. 좋은 글은 다른 게 아니고 우리가 내 사고가 드러나야 되죠. 우리가 말도 똑같이 내 사고가 드러나는 거죠. 내 생각과 의도가 드러나게 하는 것이 좋은 사람이죠. 사기꾼은 내 의도가 드러나지 않도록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네 번째 항목, 삼중적 형태의 하나님 말씀, 이렇게 두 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선포를 선포로 만들고 그럼으로써 교회를 교회로 만드는 그 전제는 하나님 말씀이다. 그것은 성서에서 예언자들과 사도들의 말에서 증언되며 이들에게 그것은 근원적으로 또 일회적으로 단번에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 말해졌다. 이것은 삼중적 설교와 성경과 계시가 하나다. 이러한 삼중적 형태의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지는 그러한 구조의 문장을 간략하게 제시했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TV CF, 라디오 CM, 선거 홍보 영상, 기업 홍보 및 기록 영화를 전문으로 기획, 촬영하여 제작하는 산여울 기획은 1등 제품을 2등 가격으로 공급합니다. 산여울 기획.